디귿을 먼저 쓰고 가운데를 쓰면 세 선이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연희입니다. 오늘은 매직체 두 번째 시간이에요. 받침 있는 단어, 쌍자음 단어, 숫자 순으로 진행할게요. 참, 연습할 때 글자 크기를 어느 정도로 해야 하나 고민되신 분들은 일반 연습장 가로로 3등분을 한 후에 그 안에서 꽉 채워서 연습하시면 돼요. 첫 시간에 재료를 안 짚어드렸는데요. 요 사각형 매직과 일반 연습장이었어요. 보통 8절 스케치북에 연습을 하는데요. 그러면 매직 잉크가 금방 닳아서 매직을 금방 쓰는 단점이 있어요. 첫 번째, 받침 있는 단어. 받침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 모음이 자음 옆에 올 때는 모음의 세로선을 조금 짧게 쓰고 이 빈 공간에다가 받침을 써주세요. 그리고 모음이 자음 밑으로 올 때는 자음의 세로선을 한 전체 높이의 반 정도 써주시고 모음과 받침을 나머지 공간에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받침의 크기는 이 큰 자음의 4분의 1 정도? 그 정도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받침 있는 단어를 천천히 써볼게요.
팥빙수를 쓸 건데 팥에 들어가는 티읕을 잘 봐주세요. 티귿은 디귿을 먼저 쓰고 가운데를 쓰면 세 선이 하나로 합쳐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로선을 먼저 다 쓴 후에 세로선을 마지막에 써주시면 돼요. 자, 100원에 여기 원자를 보시면 우리가 쓰는 원으로 쓰게 되면 받침 쓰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어를 위로 올려서 쓰고 이 남은 공간에 받침을 써주시면 돼요. 다음 미음 받침은 연습한 대로 쓰게 되면 요 비읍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세로선이 너무 튀어나가지 않게 써주세요.
여기서 돌솥 비빔밥을 쓸 건데 요 새로운 리을이 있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쓰는 리을인데요. 뾰족한 쪽을 앞으로 잡고 한 번에 써주시면 돼요. 좁은 공간에서 눕혀서 쓰는 리을을 많이 써요. 똥똥하게.
두 번째, 쌍자음 단어. 쌍자음은 자음을 두 번 붙여 써야 하기 때문에 원래 연습한 자음 가로선을 반으로 줄여서 두 번 써주시면 돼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은 요 가운데 두 개의 선을 하나로 합쳐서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쌍시옷은 직선을 먼저 두 번 쓰고 가로선을 한 번에 쭉. 쌍지읒, 앞 자음보다 뒷 자음을 작게 써주셔야 앞이 크고 뒤가 작은 형태가 나오니까 뒤에 자음이 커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자, 천천히 쌍자음 단어를 써볼게요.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여기 있는 쌍자음만 연습하셔도 손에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세 번째, 숫자. 숫자는 둥근 부분이 많기 때문에 이응을 쓸 때처럼 뾰족한 촉을 앞으로 잡고 전부 연습하시면 돼요. 써볼게요. 단어를 쓸 때보다 매직을 돌리지 않아서 간편하죠? 숫자는 가격이나 전화번호를 많이 사용하니까 예를 한번 적어 볼게요. 가격 9,990원, 45,000원, 가격을 보시면 지금 0이 하나 있고 0이 여러 개가 있죠. 0이 하나가 붙을 때는 앞 숫자에 가운데에 맞춰서 0을 적어주시고 0이 두 개 이상일 때는 아래쪽으로 쭉 붙여서 써주시면 앞에 숫자가 조금 더 강조돼요. 그리고 가격은 세 번째 부분에 점을 찍는데 띄어쓰기 없이 숫자를 전부 적은 후에 빈 공간에다가 점을 찍어주시면 돼요. 다음은 전화번호, 핸드폰 번호랑 지역번호가 있는 전화번호를 적어볼게요. 받침 있는 단어, 쌍자음 단어, 숫자를 배워보셨는데요. 매직체가 벌써 끝났어요. 두 번 만에 끝! 연습만 틈틈이 해주시면 예쁜글씨 POP체를 금방 적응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매직체로 작품을 하나 완성시켜 볼게요. 매직, 연습장, 색연필 준비해 주세요. 연이었습니다.